오늘은 여기 하정에 나왔습니다. 하정에 나왔고 저쪽에 보시면 보릿돌이고 방파제 끝에서 보릿돌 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오늘 채비는 자, 고리찌에 발포찌 2개, 삼각바늘, 이제 바늘 4호 1개, 5호 1개, 좀 큰 거 달았습니다. 애들 삼킬 것 같아 가지고 일단 처음부터 옆에 보니까 고기는 뜨는데 씨알이 20. 좀 하다가 잔챙이만 자꾸 잡히면 채비를 변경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수온은 21도, 아직 높아요. 부드러운 빵미끼로 상층을 저는 공략하겠습니다. 매지나 섞었으니까 큰 놈들아 좀 나와주라. 웬만하면 파워도 안 썼는데. 히트! 안녕하세요. 홍게 좋은 거 많습니다. 여기 러시아 박달대게도 있고, 자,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. 좋은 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한 마리 500g 나옵니다. 큽니다. 홍게에서 한 중짜 사이즈 됩니다. 자, 벵에돔이죠. 분명히 뻔한 벵에돔이지 사이즈가 그래 크진 않습니다. 힘써 보세요. 크지가 않아. 자, 쌍거리. 자, 씨알 보셨죠? 다 요만합니다. 지금 씨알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릴렉스. 이렇게 작은 녀석들이 엄청 많습니다. 히트! 요거도 방금 작았습니다. 히트! 히트! 아, 너무 작은데? 너무 작아요. 똑가시치. 히트! 쌍거리 똑가시. 아니, 전갱이네. 하, 이 전갱이까지 있네. 따치 따치. 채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답이 안 나온다. 비치 고리줄로 변경하겠습니다. 1m, 2m, 2m 50을 주고, 자, 찌를 비치로 바꿨습니다. 지금 상층에는 온통 새끼들 잡어 요렇게 있으니까 중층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발포치도 있는데 봉돌을 좀 두꺼운 거 달아서 발포치까지 그냥 내려가도록 했습니다. 히트.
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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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까치그네. 와, 2m 50에서 까치 물었습니다. 보기 싫다. 보지 말자. 히트. 아, 벵에돔인가? 누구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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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냐? 벵에돔이네? 벵에돔, 벵에돔. 아, 뭐 아프다 아파. 와, 두 개 다 못 부노. 투아니. 자, 수심을 더 내려보자. 우후, 꽃게. 이 와 이라노 꽃게야. 야, 니 쪄줄까? 얘 강두기수산 데리고 갈까요? 쪄볼까요? 히트, 히트, 히트. 내렸는데도 이런 게 무네. 3m 이상 내려갔는데 사이즈가 크지가 않습니다. 전층에 이런 새끼들이 있나? 히트. 쫙 당겨갔는데, 야, 이 방금 입질 시원했다. 하, 그래도 작은데 뚱띠인데 입질이 시원했습니다. 요만해요. 아따. 야, 이거 뭐 수심 내리기도 힘들고, 야, 좀 먼저 쳐볼까? 이것도 작은데. 히트, 히트인데 이렇게 고수온 때는 낚시를 큰 거 잡는 거는 포기하고 바람 쐬러 온다고 생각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신항만은 수심이 깊어갖고 고기들이 중층까지 뜬대요. 큰 놈들이, 큰 애들이 중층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큰 거 막 25 이상 개들을 이제 노린다면 신항만 한번 가보십시오. 땡겨갔다. 와, 땡겨갔는데 찌가 안 내려가냐? 조술게 보고 챔질했습니다. 벵에도 내린다 해도 몰기는 큰 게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뭐야, 태어난 지 3주 왔다. 와, 아니, 뭐고 이거? 뭐고 이거? 니 누구야? 네, 벵에돔입니다. 아, 벵에돔 큰 애들이 안 나오네요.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잔챙이밖에 없다. 포항 남부권 쪽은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